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예. 오세훈 서울시장님께 제가 빵대가 감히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한강 사망 사건에 사람들이 의무심이 너무 많기 때문에 한강 CCTV를 원본을 공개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어떤 장면은 스케이트보드를 누가 누구를 끌고 가는 장면이라든지, 누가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부추기고 두 명 내지 세 명이서 사람을 끌고 가는 장면, 흐림 처리를 해놨잖아요. 그러한 거라든지, 또한 토끼굴 맨 처음에 야구 잠바를 입고 토끼굴로 가는 사람과 편의점에서 아톤처럼 이렇게 하는 사람이 동일 인물인지, 어차피 마스크를 끼고 있잖아요. 원본 공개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또한 맨 마지막 장면 4시 32분에 토끼굴로 빠져가는 사람이 그 사람이 동일 인물인지, 그런 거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그렇기 때문에 오세훈 서울시장님이 그게, 그리고 또한 그 서초구 그쪽 원래 국회의원도 나서서 해야 할 문제거든요, 이건. 근데 서울에 있는 국회의원들이 가만히 있기 때문에 오세훈 서울시장님이 해야겠습니다. 예, 저는 오늘은 이만 영상을 내리겠습니다. 감히 빵대가 오세훈 서울시장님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